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인 신명기 9장 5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신 이 복음 북진 통일, 이 복음 북진 통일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정말 이 속히 주님께서 이 일들을 이루시도록 우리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시고 또 함께 복음 북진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함께 읽겠습니다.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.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. 아멘. 네, 이 말씀처럼 정말 이 약속의 말씀 주님 기억하시고 속히 복음 북진 통일 이 일들을 이루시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기도 제목 좀 보여주세요. 그리고 정말 이 통일의 그날까지 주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여 주십시오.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십시오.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자유가 속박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을 속히 해방시켜 주시도록, 그리고 이 우상의 영, 이 공산주의의 영이 다 뽑히고 파괴되고 파멸되어지도록 우리 주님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 주여! 주여! 주님 네, 주님, 주님 아버지 하나님, 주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주님 기억하시고 지금 속히 아버지 그 일들을 이루시옵소서. 주여, 주님 주님, 주님 이 약속의 말씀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아버지 하나님, 이 복음 북진 통일 아버지 하나님의 이 교회들에게 하신 이 약속 주님 기억하시고 아버지 지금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주님께서 아버지 이 이스라엘 백성을 40년간 광야에서 아버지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셨듯이 아버지 이 70년을 이 억압의 때를 살고 있는 아버지 북한의 모든 아버지 백성들과 아버지 이 교회들, 아버지 주님의 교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고 아버지 그들 가운데 아버지 이 하늘의 만나를 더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이 정치적 수용소 가운데 갇혀있는 아버지 하나님 많은 영혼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들을 속히 해방시켜 주시옵소서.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이 북한의 모든 마련되어 있는 이 우상숭배의 영, 아버지 빌레 영, 밀레 영, 이 공산주의 영들이 속히 뽑히고 아버지 파괴되고 파멸되어 넘어지도록 주는 지금 일하시옵소서. 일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이 교회의 기도를 통해서 주님 일하시고 아버지 이 전적으로 아버지 주님의 이 은혜로 아버지 통일이 되었음을 정말 우리가 믿고 아버지 주님께 감사하며 나아가는 아버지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여 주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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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이 북한의 통일을 위해서, 복음 통일을 위해서 이 교회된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. 더 간절함으로 주님께 구하오니 주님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시고 이 북한 땅을 속히 주님의 복음으로 아버지 구원하여 주시옵소서. 이 복음 북진 통일이 아버지 이 대한민국의 교회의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게 아버지 하나님 속히 그 일들을 이루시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이 모든 것들이 전적인 주님의 은혜임을, 주님의 능력임을 주님 아버지 교회된 우리가 먼저 깨닫고 더 주님께 감사함으로 구하는 이 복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감사합니다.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지금 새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. 아멘.